현재 우리나라 정치는 지나치게 극우와 극좌편에 서 있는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한교총이 여러 번 밝혔습니다만 한국교회는 절대 다수가 극좌와 극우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지나친 폭력과 언어를 동반한 파괴적 주장은 국민들의 유익을 위해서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일반적으로 원하는 정치는 여당과 야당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경쟁하며 정치를 이끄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야당에게 기대하는 것은 수권 능력을 갖춘 정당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여당의 독주를 막고 야당에게 정권이 또 주어질 때에 더 좋은 정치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또 국민들을 또 성장시키는 데 역할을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